이번에는 이제 예수를 믿자라는 주제인데요. 앞서서 첫 번째 시간에 예수를 알자. 그래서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이제 이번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믿느냐 이거부터 시작해서 나를 믿으라 이런 말씀도 하셨고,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으면 이런 식의 표현을 많이 쓰셨거든요. 그런 표현들을 좀 예수께서 직접 말씀하신 그런 표현들, 믿으면, 믿는다면, 또는 나를 믿는 자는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는 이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종합해서 12가지 정도로 좀 함께 그런 부분을 좀 얘기 좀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먼저 서론으로 이제 여기 이것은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저거 발라요, 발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는데, 바로 믿는 자, 첫 번째 믿는 자들을 축복이죠. 믿는 자라는 게 그냥 자녀된 권세를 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우리가 좀 깊이 알았으면 좋겠는데, 이것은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면서 간증한 거거든요. 당시에 침례 요한이 와서 예수를 증거하면서 아무도 예수를 믿지 않지만 또 예수를 믿으려고 하지 않는 것 보고 그 침례 요한이 증거하기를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들에게 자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이 자녀 되는 권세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것이다 되는 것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서론적으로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다. 이것은 바로 성경의 약속이죠. 반면에 이제 실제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은 아닙니다. 나를 영접하는 자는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다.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에서 요한복음에서 침례 요한을 통해서 증언하기를 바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자녀된 권세를 주신다. 이런 약속을 먼저 우리가 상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부터 보면 여기부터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거든요. 제가 표현을 이렇게 쓰는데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많은 말씀도 필요하겠지만 예수께서 오셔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실 때는 더 큰 의의가 있다는 거죠. 그 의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의 역사를 우리가 바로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는 나다나엘에게 예수께서 말한 겁니다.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다고 아래에서 보았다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무화과나무 때 나다나엘 왔을 때 예수께서 너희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걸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면서 이제 예수께서 다시 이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믿느냐? 그러면 내가 믿는다면, 네가 믿으면 이거보다도 더 큰 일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큰 일은 뭐냐? 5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하늘이 열리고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걸 보리라. 다시 말해서 내가 믿는다면 신령한 사다리가 놓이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야곱의 사다리를 여기는 관주엔 달려있거든요. 야곱의 사다리. 야곱이 꿈을 꾸기에 이제 그 천사가 오락내리락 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다리인데 하나님과 소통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내가 믿는다고 한다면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이 얘기인 거죠. 하나님과 오락내락하는 관계가 될 거라는 거죠. 소통하는 관계가 될 것을 말하는데 이것이 그 엄청난 큰 일을 행하시는 그 기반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께서 이제 말씀하시죠. 창세기 28장 12절에 나오는 사다리, 야곱이 꿈에 본 사다리인데 저희 선교관에도 앞에 그 <clears throat> 포도나무 덕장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사다리가 있는데 그 사다리를 처음에는 그 야곱의 사다리라 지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사다리를 세웠고 그게 혼자 홀로 서 있으니까 너무 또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날개를 붙였죠. 그리고 포도나무를 얹었더니 훌륭한 포도나무 덕장이 됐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두 번째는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하시죠. 바로 나를 믿는 자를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게 예수님께 직접 하신 말씀인데 이렇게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또 세 번째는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6장에서 6장 35절에 말씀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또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정말 축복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목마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름 되면 금방 갈증을 느끼잖아요. 이 여름 될수록 더 뜨거울수록 갈증을 더 느끼고 우리가 심하게 일하면 일할수록 더 갈증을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이렇게 예수를 믿는 자들은 육신적인 갈증 해결이 아닙니다. 여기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것은 이게 똑같이 영적으로도 우리가 열심히 일하게 되면 영적으로도 갈증이 있다는 겁니다.
열심히 하시면 할수록 이런 갈증과 어려움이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바로 그들이 새롭게 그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수 있도록 믿는 자들은 아무리 주의 일을 하더라도 피곤치 않게 하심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목마르다는 것은 한마디로 피곤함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믿는 자에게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믿는 자입니다. 얼마나 이 목마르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거 생수의 흘러나니 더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이거는 뭐 더 확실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고, 나중에 이사야서에 보게 되면은 주님께서 사막에 통과할 때에 목마르지 아니하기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오게 하고 바위 쪽에서 물이 솟아나게 한다. 또 그 43장 19절 보게 되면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는 광야에서 물을, 사막에서 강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를 마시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막에서 강을, 광야에서 그 사막에 물을 낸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믿는 자에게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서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어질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또 이제 다섯 번째는 믿으면 깨달아 알리라. 10장 38절 보면은 이렇게 말씀, 내가 행하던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바로 그 일을 믿으라는 겁니다. 주님 행한 일들 믿으면 이와 같이 깨달아 알게 된다는 거죠. 정말 예수님과 아버지와 관계를 거기서 깨닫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아버지와 관계. 이 얘기는 쉽게 말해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함께 그 아버지와의 관계를 통해서 깊은 그 자녀된 축복을 여기서 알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이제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요한복음 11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장 26절의 말씀인데요. 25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주님을 믿는 자들은 그저 이 땅에 영적 생활하면서 피곤치 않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죠. 이렇게 영원히 죽지 않게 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시간이 없어 자세히 설명 못하고 넘어가니까 또 무슨 황당한 얘기냐 할지 모르겠지만 자세한 건 다음에 올려주는 유튜브 내용 좀 보시길 바랍니다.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제 부활하고 이어서 부활의 영광인 거죠. 부활이 없으면 영광이 없는 겁니다.
부활한 후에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되고 영광을 볼 수 있는 자가 된다는 거, 믿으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이런 부활을 소망하는 것이고 또 부활 후에 있을 영광을 우리가 바라는 거거든요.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여덟 번째는 믿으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2장 36절 너희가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빛이라, 여기서 빛은 여기 태양빛 같은 빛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빛을 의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빛의 그 가장 원동력이죠. 그 빛에 하나님이 빛이시고 그 빛의 아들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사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얘기하는 것을 여긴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영원한 빛이신데 그 빛의 아들이 되리라, 자녀가 되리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얼마나 믿음이 믿는다는 것이 중요한지를 보여줄 수 있는 거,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는 믿는 자에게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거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과 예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과 큰 이게 함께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늘 말씀하기를 나를 보내신 이가 있다. 늘 강조하는 것도 그런 측면입니다. 나를 믿는 것은 나 한 사람으로 믿는 것 끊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다음에 좀 자세히 좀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열 번째는 믿음은 어둠에 거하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12장 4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이 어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있는 밤이 태양이 지나가면 태양의 그림자 같은 어둠이 아닙니다. 태양의 그림자 같은 어둠, 또 태양이 뜨면 빛이 나고 태양이 저 지구 반대편하고 그림자가 돼서 우리는 어두운 밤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어둠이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 믿으면 밤이 없어야 되거든요. 예수 믿어도 밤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그 하나님은 빛이시고 그리고 이 사단은 어둠의 세력이라고, 어둠의 권세 잡은 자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어둠의 권세 잡은 자. 그러니까 그 어둠에 거하지 않는 거죠. 사단의 권세 아래 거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이런 표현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에 대한 이 빛으로 설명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 바로 그 주님은 하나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빛이다 이렇게 시편 119편 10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 빛 가운데 거하는, 사단의 영향 아래서 벗어나서 빛 가운데 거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11번째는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하고 큰 일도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까 큰 일을 더 보리라 했는데 여기서는 큰 일도 하리라 하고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내가 하는 일도 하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여기서 크다는 것은 뭐 크기에 크다 이런 개념보다는 더 많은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측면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옛날에 예수님께서 이제 손수건 가지고 병을 고친 적이 없잖아요. 근데 제자들은 나가서 손수건만 가지고 막 해도 병을 고쳤다고 그러거든요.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그러니까 이렇게 더 큰 일이라는 것이 더 많은, 예수님은 33년 사시면서 일을 하셨지만 제자들은 더 많이, 더 물론 짧게 산 사람도 있지만 더 오래 살면서 주의 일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더 주의 뜻 많은 일을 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믿는 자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12번째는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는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도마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마에게 하는 얘기죠. 바로 믿는 자들이 복되다는 것입니다. 이 복되다는 표현이 성경에 몇 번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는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이것을 너희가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요한복음 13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바로 이처럼 이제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한계를 인정하고 그대로 그 믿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과 주의 종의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는 걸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는 것과 같이 이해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의 한계를 알고 내가 안 보여도 내가 보지 못해도 그냥 그 보지 못한 것 때문에 고집 부리고 그것 때문에 막 억지 부리고 이렇게보다는 그냥 말씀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냥 믿는 것, 이게 복이 있다는 거죠, 사실은. 그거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고집 부리기 시작한다면 그게 사실 복이 없는 거죠. 신앙생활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우리 한계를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 믿는 겁니다. 그럴 때 복이 있는 신앙생활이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결론적으로 세 말씀이 있는데 이게 결론의 말씀은 마가복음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마가복음 9장 23절에 말씀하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정말 모든 일이 가능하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열어놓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상상 이상이라고 믿음에 대해서 상상 이상의 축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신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믿음, 그냥 믿으면 돼, 믿으면 돼 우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축복을 자꾸 얘기해 준다면 믿음을 갖고 싶어하고 믿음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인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생각합니다. 또 믿으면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우리가 기도한 것들, 여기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쳤지만 예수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까지 여기서는 말씀 안 하셨어요. 여기서는 기도하는 건 말씀하셨지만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은 마지막 고난주간에 이르러서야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러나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구약 방식으로 이렇게 기도하더라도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무엇인지 받은 줄로 믿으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그대로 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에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런 믿음의 축복을 여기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이런 믿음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또 마지막 한 가지 더 본다면 이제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이렇게 말씀하죠. 마가복음 16장 14절 이하에 쭉 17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믿는 자들의 표적이 따르리니 17절 보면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고 나으리라. 이런 믿는 자의 축복인 거예요. 이 믿는 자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큼 믿고 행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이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믿지 그 축복을 못 느꼈다면 그거는 약속이기 때문에 그걸 붙들고 기도하는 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주님 믿는 자에게 주신 축복이 이와 같다고 이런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이게 경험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부터 기도하는 거, 이건 고집이 아닙니다. 이건 고집이 아니에요. 그냥 인간적으로 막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약속을 따라서 기도하여, 그래서 기도할 때는 이런 약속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이런 약속을 따라서 확실한 기도하시고 기도를 통해 새롭게 정말 주님의 큰 은혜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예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들, 이 12가지, 15가지 정도 예수님이 직접 입으로 하신 말씀인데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자 했던 건데요. 아마 시간이 없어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시간을 줄이려고 합니다. 아무튼 주님 안에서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믿음의 축복을 누리시고 이런 믿음이 있어야 열매가 맺인다는 겁니다. 사실은 믿음이 없으면 열매 기대하기 힘듭니다.
믿음이 있어야 열매에 대한 기대도 생기고 소망이 생겨서 또 움직이게 되는 거거든요. 믿음이 없으면 열매를 기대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보다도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 성경에서 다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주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열매 맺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바로 열매에 대해서 주님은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여름에 우리도 성장하셔서 이제 이런 열매 맺으시는 정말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신령한 걸음이 우리 속에 막 부어질 때 마침내 이제 우리가 열매 맺을 수 있는 거죠. 그 믿음의 걸음의 핵심은 뭐냐? 믿음의 걸음에 있어 가장 중요한 그 핵에 들어있는 것이 말씀입니다. 말씀을 믿는 것이지 그냥 믿습니다 하는 믿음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믿음을 가지게 될 때 그대로 그것이 열매로 발전돼 갈 수 있고 응답으로 발전돼 갈 수 있고 또 그것이 우리의 성장에 가장 크게 영향을 끼쳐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 신앙생활이 잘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새롭게 한 단계 발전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오늘 말씀 생각하며 간절히 합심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